안녕하세요. 김거희TV입니다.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제가 예전에 여러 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선거 기간과 비선거 기간이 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다르다. 먼저 비선거 기간, 선거가 멀었을 때, 선거 3개월 이전은 선거 기간, 선거가 3개월 이상 남았을 땐 비선거 기간이라고 본다. 비선거 기간에는 우파들이 열심히 국민들을 오른쪽으로 이끄는 거를 해야 되고, 특히 자유한국당 같은 우파 정당들은 더 열심히 가열차게 국민들에게 시장경제에 대한 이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이해, 이런 거를 교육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국민들에게 널리 계몽을 시켜서 널리 알려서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오른쪽으로 이끌어 와야 된다. 이거를 우리가 비선거 기간에 열심히 해야 된다. 그리고 한 두세 달밖에 안 남았어요, 선거 기간이. 그러면은 이렇게 계속 하다가는 선거에서 질 수도 있다. 우리는 국권이 언제나 오른쪽에 있으면서 국권이 우리 국민들을 이끌어서 오른쪽으로 끌고 와야 돼요. 좌파들은 왼쪽으로 끌고 가겠죠. 이것에 맞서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표방하면서 오른쪽으로 국민들을 이끌어. 그러다가 선거가 한 두 달, 세 달밖에 안 남았어. 이때도 끝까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다 보면 중도 민심을 못 잡지 않습니까? 현실적으로 볼 때. 그러면 우리가 한 두세 달 남았을 때는 조금 왼쪽으로 가는 걸 허용을 하자. 그래야 선거에서 이기니까, 현실적으로. 그리고 열심히 오른쪽으로 끌고 가다가 선거 직전에 다가서서 약간 좌클릭을 하더라도 우리 국민들은 신뢰를 한다. 아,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좀 중도를 표방하는 것이지, 실제로 당선이 되고 실제로 힘을 갖게 되면은 분명히 자유한국당은 오른쪽으로 갈 것이다 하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줘야 된다. 그냥 선거 직전에 뭔가 조금씩 조금씩 우파 국민들에게 마음에 안 드는 것 정도는 우리가 좀 용인해 줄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올해 지난 2월 달에 전당대회가 있었죠. 전당대회가 끝나자마자 저는 황교안 당대표에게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글을 쓰고 해서 제 나름대로는 황교안의 측근이라고 하는 분들에게 부탁을 해서 꼭 전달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시라. 어차피 당대표가 됐으니까, 황교안이 당대표가 됐으니까 성공적으로 당을 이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전략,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몇 가지를 쭉 정리를 해서 영상도 보내드리고 글로도 텍스트로도 정리해서 보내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잘 안 먹혔습니다. 어쨌든 실제로 황교안 당대표가 그걸 받는지 안 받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중간에 커트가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저는 전달을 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제 나름대로의 그동안의 생각과 전략과 이런 것들을 전달했어요. 정말 황교안 체제에 자유한국당이 성공하길 바라는 마음에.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 제가 기대했던 것은 2월 달이에요. 그러면은 선거가 1년 2개월이 남았던 시절입니다. 선거 기간이 아니에요.
그러면 언제 우리 국민들을 오른쪽으로 이끌고 오겠는가? 그리고 탄핵을 당한 정당이니까 이 탄핵 프레임을 빨리 걷어내야 된다. 탄핵을 정리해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나름대로는 정리를 해서 보낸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내년 총선을 정말 어마어마한 격차로 이길 수 있다. 확신한다. 하고 제가 보냈는데 이게 잘 안 먹혔어요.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서 5월달, 지난 5월달에 그때 당시에 패스트트랙에 대한 얘기가 막 나올 때였습니다. 연동형 비례제부터 시작을 해서 선거법 개정안, 공수처 이런 얘기가 나와서 지금부터 막아야 된다. 이게 언제 이 이슈가 떠오를지 모르겠지만 선거가 멀리 남은 지금부터 이 이슈를 우리가 계속해서 알려야 된다. 국민들에게. 선거법 개정안이 뭔지 그리고 공수처가 뭔지를 지금부터 열심히 알려서 이걸 막아야 된다 했는데 자유한국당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열심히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유한국당의 주요 당직자들 그리고 당 지도부를 만났을 때 제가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연동형 비례제는 이렇게 막으면 된다. 한국당 2를 만들어라. 아니면 한국당 2를 만들겠다고 떠들어라. 그러면 국민들이 쳐다볼 것이다. 야, 한국당 2가 뭐야? 자유한국당이 있는데 자유한국당 2를 또 만들었어? 이게 뭐야? 그렇게 해서 국민들에게 홍보를 하는 거다. 여러분, 지금 민주당과 그 위성 정당들이 하려는 짓이 이렇게 유치하고 어처구니 없는 짓입니다. 하면서 홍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한국당 2를 만드는 거다. 그렇게 해서 홍보도 하고, 그리고 야, 니네가 연동형 비례제를 밀어붙이면 우리는 한국당 2를 만들어서 너네를 압박하겠어 하면 협상 카드로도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그래서 5월달에, 올해 5월달에 이미 당 지도부에 전달을 했던 겁니다. 지금부터 해야 된다. 나중에 닥쳐서 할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국민들에게 알려야 된다. 왜? 비선거 기간에 제가 말했다시피 비선거 기간에는 열심히 홍보를 하고 국민들을 오른쪽으로 이끌어 와야 돼요. 그걸 지금부터 해야 된다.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황교안 당대표는 당대표가 된 지 100일 기념 무슨 파티도 하고 정말 제가 볼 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했고 자유한국당도 그렇게 절실해 보이지 않았어요. 이거 말고도 제가 황교안, 나경원 이 두 당대표 원내대표가 공격을 당할 때도 문재인, 조국, 황교안, 나경원 딱 다 묶어서 다 같이 특검 가자. 나 깨끗해. 나경원, 황교안 우리 깨끗해. 니네가 더 더럽잖아. 그러면은 지금 문제가 많으니까 문재인, 조국, 나경원, 황교안 4명을 다 묶어서 세트로 묶어서 특검 가자. 자신 있어? 그럼 받아봐. 이렇게 밀어붙여라. 그래야지 이게 조용해지지. 나경원과 황교안에 대한 공세가 사그라드는 거지. 그냥 변명도 아니고 핑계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유야무야해서는 이게 안 된다. 단칼에 이것을 자르고 여당이 오히려 야당을 비판하는 것을 단칼에 자를 수 있으려면 강하게 압박을 해야 된다. 자신 있으면 붙어.
제가 처음에 이 방송을 두세 번 했을 때 엄청 욕먹었습니다. 왜 좌파들의 술수에 네가 놀아나느냐 하면서 황교안, 나경원이 그딴 저열한 전략도 아닌 그런 전략을 쓸 리가 없다라고 하면서 온갖 비판을 했어요. 그러나 2, 3개월 후에 똑같이 했죠. 황교안, 나경원이 제가 말한 그 전략을 그대로 썼습니다. 근데 좀 늦었죠. 그때마다, 그리고 지금 선거법 개정안 닥치니까 이제 진짜 야합을 다 끝내놓고 선거법 개정안 공수처 이런 걸로 시끄러지니까 이제서야 또 막 분주해요. 진작부터 제가 5월달에 말했을 때 그때부터 했으면 얼마나 좋아. 그리고 뭐 야당이 공격을 할 때 즉각적으로 이렇게 반응했으면 얼마나 좋아. 꼭 몇 달 있다가 지금은 이건 한 7개월 만에 지금 또 이걸 꺼내든 거죠. 왜 이렇게 늦게 하는가 자유한국당은. 정말 안타깝게 때가 있는 겁니다. 때가. 그때 바로 바로 붙어버려야 이 사람들이 그것을 밀어붙이지 못하죠. 잘필 미루고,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자유한국당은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하나? 진작진작 미리미리 못하나? 이런 정말 안타까운 생각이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다급하지 않아 보였어요. 이런 제가 아이디어를 전달할 때 이 얘기를 듣는 그 분들, 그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이 별로 다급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되게 여유가 있어 보였어요. 저는 다급한데 이거 빨리 해야 되겠는데. 황교안이 당대표가 됐으니까 아직 선거 멀었어. 1년 2개월이나 남았어. 벌써 선거 기간입니까? 1년 전이 선거 기간이에요? 아니잖아요. 그때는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우리 국민들을 오른쪽으로 끌고 와야 되는데 지금 뭐 하고 있냐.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목소리가 안 먹힌다. 왜? 개혁이 안 되었으니까. 개혁해야 된다. 미리 해야 된다. 개혁은 미리 해야 된다. 개혁을 미리 해야 개혁된 자유한국당의 목소리여야만이 국민들에게 호소력이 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제서야 개혁을 한대요. 선거 코앞에 두고. 다급하지 않다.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지 일을 한다. 그러다 보니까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황교안이 삭발도 하고 단식까지 하게 됐어요. 이게 뭐냐. 진작진작 했어야 되는 것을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밀리고, 전당대회 때는 당연히 압승을 예상했었는데 지금 분위기를 봐라. 황교안이 당대표 되자마자 개혁을 단행을 하고, 당대표가 되자마자가 가장 지지율이 높죠. 이 정치력을 이용해서, 당대표가 되자마자 이 정치력을 이용해서 개혁을 단행을 하고 칼질을 하고 정말 제대로 된 국민들의 힘을 등에 업은 상태에서 황골탈퇴를 하고 그때 야당의 공격, 그때 여당의 공격, 그때 공수처니 패스트트랙 이런 걸 밀어붙일 때 그때부터 열심히 투쟁을 했어야 되는데 다 시간 다 끌고 이제 와서 이렇게 막고 있는 게 참 딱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밀리고 밀려서 단식까지 하게 된 황교안 당대표가 돌아와서 지금 누가 봐도 친황체제 구축에 들어갔습니다. 뭐 황교안 당대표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내가 당대표니까 모든 공천권을 내가 쥐고 흔들겠어. 모든 공천권을 내가 쥐고 흔들어서 완벽하게 친황체제로 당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총선에 승부를 보겠다. 완벽한 친황 세력으로 구축을 한 단단한 다부진 자유한국당으로 내가 총선을 돌파하고 대선까지 직행을 하겠다. 뭐 황교안 당대표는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나 지난 과거를 돌이켜볼 때 홍준표 전 대표 시절 홍준표 전 대표는 본인이 당대표임에도 불구하고 공천권 몇 장 쓰지도 않았어요. 당대표임에도 불구하고 홍준표의 최측근 몇 명 정도만 공천권을 하고 나머지는 그냥 당협위원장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일임을 했어요. 당신들이 알아서 해라. 나는 정말 그 몇 개의 공천권만 행사를 하고 나머지는 당신들이 알아서 해. 했음에도 불구하고 온갖 반발이 많고 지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홍준표가 자기 사람 심으려다가 뭐 선거를 말아먹었느니 뭐 어쨌느니 온갖 구설수가 많았습니다. 홍준표는 얼마 쓰지도 않았어요. 공천권을 당대표임에도 불구하고. 그랬는데도 이 난리다. 그런데 황교안은 지방선거보다 훨씬 중요한 총선의 공천권을 혼자 다 쥐고 흔들겠다. 이게 되겠습니까? 현실적으로. 아무리 당대표지만 지난 과거를 보자는 거예요. 홍준표는 몇 장 쓰지도 않았는데도 이 난리야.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걸로 욕먹고 있어요. 홍준표가 자기 사람 심으려고 공천권을 썼다. 이거 몇 장 되지도 않는 거. 지난 과거에는요, 당대표가 그거보다 훨씬 많이 썼습니다. 지금 그런 시기가 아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황교안이 더 중요한 총선의 공천권을 다 쥐고 흔들겠다? 이때 각 당협위원장들, 국회의원들, 중진들이 가만히 앉아서 그래, 내 목을 치시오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럴 사람들이 아니다. 애초에 지난 20대 총선에서 배지를 단 그 사람들이 그냥 그래, 국가를 위해서 황교안의 뜻에 내가 따르겠습니다, 이럴 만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현실적으로 그런 건 안 된다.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 황교안이 하는 족족 누군가가 태클을 걸려고 할 것이고 언론도 이상하게 쓸 것이고 당연히 언론도 그렇게 쓸 것이고 좌경화돼 있는 언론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당내에서도 뭔가 황교안이 잘못하기만 해봐라 하고 지켜보고 있다가 막 물어뜯으려고 하고 뭔가 난장판이 되겠죠. 그러다가 황교안의 칼질에 나가는 사람, 나가리 된 사람들, 그 사람들은 분명히 공정하지 않다고 볼 거예요. 아, 나는 부당하게, 난 친황이 아님으로 공천을 못 받은 거야 라고 하면서 다른 당으로 가고 무소속으로 출마하고 개판이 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가? 지난 지방선거에 재현이 되는 거다. 지난 지방선거 때 어땠어요? 우파들 표가 사분오열 돼갖고 이리저리 다 갈라지고 찢어지고 해갖고 폭망이 됐죠. 어쨌든 간에. 그렇게 되면 뭐 당대표니까 내가 모든 공천권을 쥐고 흔들겠어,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 뭐 권력이라는 거 한번 맛보면 이게 사람을 미치게 한다고 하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쳐요. 그러나 그 결과는 제가 볼 때는 총선 폭망으로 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지금 우파들이 똘똘 뭉쳐서 좌파와 싸우기도 버거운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요, 황교안과 친황들은 좌파들과도 싸우고 비황에 있는 우파들, 비황으로 친황에 속하지 않은 우파들과도 싸워야 돼요. 지금 그렇게 한갑니까? 그게 되겠습니까? 문재인 정권과 싸우고 비황, 친황에 속하지 못한 우파들과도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는가? 선거에서. 어렵다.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현실적으로. 황교안 당대표는 비황에 있는 중진 의원들, 그리고 좀 중량감이 있는 의원들, 정치인들, 이런 사람들의 동맹 제안을 거절을 했어요. 뭐 홍준표, 유승민, 뭐 김무성, 이완구 이런 사람들이 어쨌든 간에 황교안에게 제스처를 보냈죠. 우리 동맹을 맺자. 반문연대로 우리 동맹을 맺자. 그렇게 해서 똘똘 뭉쳐서 우파들이 보수 통합을 해서, 보수 대통합을 해서 문재인 정권과 싸우자. 그리고 나서 대선은 그때 가서 다시 경선을 치르면 되지 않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황교안은 깔끔하게 그냥 걷어차버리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다 험지로 가라. 무슨 소리야, 내가 당대표인데. 당신들 다 험지로 가 하고 적으로 규정을 했죠. 정적으로 만들었어요. 이미 정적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 이후의 총선은 친황 대 비황 플러스 좌파, 이렇게 구도가 갈 수밖에 없다. 그 싸움에서 과연 친황이 이길 수 있겠는가? 그러면 우리는 두 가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자유한국당의 당대표이므로 지금 이 순간 황교안이 당대표이므로 황교안이 모든 공천권을 쥐고 흔드는 것이 맞다. 그리고 표가 찢어지거나 사분오열되면 안 되므로 우리는 무조건 황교안을 민다. 황교안이 누굴 치든지 그게 공정하든지 말든지 난 모르겠고 무조건 황교안, 친황들만 밀어서 총선을 돌파한다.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아, 그럼 안 된다. 황교안을 우리가 압박하는 거죠. 그럼 안 돼. 그럼 총선 말아먹어.
지금 문재인 정권과 싸우기도 버거운 이 야당의 이 현실에 친황 비황 찢어져서 친황만으로 비황도 상대하고 좌파들도 다 같이 상대하겠다고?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황교안이 욕심을 좀 내려놔라. 어렵지만, 본인의 권력을 내려놓는 건 어렵지만 욕심을 좀 내려놓고 반문연대로 뭉쳐서 정말 보수들이 똘똘 뭉쳐서 총선을 치르고 그 다음에 대선에는 경선을 통해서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보는 걸로 가는 게 맞다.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총선에 압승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황교안이 총선을 이긴 공으로 대통령이 되는 거다. 이런 논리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첫 번째 안을 맞다고 봐요. 무조건 친황이다. 무조건 황교안을 밀자. 그러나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친황이 비황과 좌파들의 연합공격은 아니겠지만 좌파랑 똘똘 뭉치는 우파랑 싸워서 이길까 말까 한 상황에서 친황들의 힘으로 좌파들과 싸운다. 그리고 우파들은 어쨌든 다 찢어진다. 자유한국당에서 공천권을 못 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무소속으로 나가거나 우리공화당이나 뭐 지금 바른미래당 뭐 이런 쪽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이렇게 해서 또 찢어진다. 현실적으로 이길 수 있겠는가? 친황만으로, 황교안만의 힘으로 문재인 정권과 비황들을 이겨낼 수 있겠는가? 이것을 우리가 현실적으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뭐 안철수, 뭐 유승민, 뭐 이런 사람들, 그 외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들 많죠. 이 사람들과 다 같이 연대를 하고 하는 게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볼 때 지금 지게 짝대기라도 지푸라기라도 지어야 되는 심정으로 누구 한 사람이라도 힘을 모아서 연합을 해서 뭔가 그럴듯한, 국민들이 볼 때 아 그래도 쟤네가 정신 차려서 똘똘 뭉쳐 싸우는구나 하는 모양을 만들어서 우파 반문연대로 뭉쳐서 총선을 치러서 일단 총선부터 이기고 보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총선에 진다. 친황의 힘만으로, 황교안의 힘만으로는 총선을 돌파하기 어렵다. 이런 여론을 우리가 만들어서, 아직 황교안이 공천 확정을 하지 않았어요. 황교안이 본인의 사람들로만 비황 학살 공천을 못하도록 우리가 막는 것이 현실적으로 맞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우리가 정말 미운 사람이라도, 안철수라도, 이런 사람이라도 같이 끌어와서 연대를 해서 일단 우리가 적이 같으면 동맹을 맺는다고 합니다. 주적이 누구냐? 주적이 문재인과 민주당이다 하면은 이 주적을 보고 나머지 사람들은 연대를 할 수 있다. 동맹을 맺을 수 있다. 우리가 국제관계에서도 친해서 동맹을 맺는 게 아니에요. 적이 같으면 동맹을 맺는 겁니다. 동맹을 맺고 일단 문재인 정부를 끌어내리고 민주당을 총선에서 이기는 것을 목적으로 잡고 그렇게 뭉쳐서 일단 싸운다. 총선을 이긴다. 총선을 이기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뭔가 판을 짜서 대선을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 하는 게 더 맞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야, 넌 왜 요즘 자꾸 이렇게 황교안을 비판하냐, 그리고 왜 자꾸 황교안이 안 된다고 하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구도로 가면, 이렇게 가서 원사이드로 가면은 제가 볼 때는 총선 어렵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누군가는 그러겠죠. 아니야, 친황으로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친황만으로도 압승할 수 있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오로지 친황으로 총선을 치르는 것보다는 보수가 다 힘을 합쳐서 총선을 치르는 것이 더 유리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정치인들은 다 자기 자리, 자기 배지, 이게 최우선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그들을 비판하고 우리가 친황으로 뭉치자 이렇게 해도 그 사람들이 절대로 그렇게 가주지 않아요. 자신이 공천권을 못 받으면 그 사람들은 다 적으로 바뀝니다. 그때 친황만으로 이 사람들을 입도 뻥끗 못하게 제압을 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황교안과 친황만으로 총선을 압승할 수 있다, 그렇게 보는 분이 계신가요? 현실적으로 볼 때, 그게 옳아 이런 걸 떠나서 현실적으로 볼 때, 그렇게 했을 때 정말 민주당과 붙어서 150석 이상을 확보가 가능하겠는가? 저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